보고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시골에서 아들 하나를 열심히 잘 키운 부모가 있었어요. 정말 하나밖에 없어서 애지중지 금지옥엽 키웠어요. 그래가지고선 어, 명문대학을, 명문대학교를 들어갔죠. 졸업을 하고 대기업에 취직을 했어요. 그리고 아주 예쁘고 똑똑한 아내를 맞이했죠. 그래서 이제 어, 아이도 낳고 이렇게 삽니다. 명절에 시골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아들 내가 우리 같이 살아요 그럽니다. 아유, 다 늙어서 어디 가냐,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할머니 죽었어요. 혼자 살았어요. 혼자 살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또 이 얘기를 합니다. 아들 며느리가 이제 같이 사시죠. 생각해 보니까 아, 시골에서 혼자 산다는 것이 좀 편치 않아요. 그리고 애롭기도 하고, 근데 손주도 이렇게 아주 재롱하는 것이 좀 너무 좋고, 그래서 논밭 집 다 팔아가지고 아들한테 놀러 갔죠. 아들은 강남에 살았거든요. 삼십이 평에 살다가 아버지가 오니까 방 한 칸 늘리고 해가지고 사십삼 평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사는데 아버지도 좋았어요. 이제 혼자 살다가 여러 집 북적북적 살고, 특별히 손녀딸이 그 재롱 부리는 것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지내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이상해요. 그리고 이 집안의 그 역학구조가 약간 특이합니다. 잘 봤더니 이 역학구조는 서열입니다. 서열, 서열. 가장 일 번이 누구냐면 손녀딸이에요. 손녀딸. 이 손녀딸이 해달라고 하는 것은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손녀딸, 이 번이 누구냐면 며느리, 며느리. 집안에 있는 모든 결정을 여보 이거 해, 이거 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결정을 내리더라는 거예요. 이 번은 며느리, 삼 번은 아들. 돈 벌어오니까 <laughs> 돈 벌어와서 그러니까 삼 번은 아들, 사 번은 강아지, 강아지. 예, 이 강아지 밖에 나갈 때마다 꼭 껴안고 나가는. 삼, 사 번은 강아지, 오 번은 금붕어더라는 거, 금붕어. 며느리가 가끔씩 아버지 저기 금붕어 밥 좀 주세요, 아버지 물 좀 갈아주세요, 자꾸 시키더라는 거예요. 자기는 육 번이더라는 거예요. <laughs> 육 번. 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날 아들한테 편지를 짧게 하나 쓰고 갑니다. 삼 번아 잘 있어라. 육 번은 간다. <laughs> 써놨어. 삼 번아 잘 있어라. 육 번은 간다. 아들이 보고서는 이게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이게 암호 같잖아요. 삼 번아 잘 있어라. 육 번아, 육 번은 간다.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 있었던 방에 이렇게 뒤져보니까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있더라는 거예요. 이 아들이 참 가슴을 치면서 잘못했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 있는데, 여러분 이건 뭐 우스갯소리 같지만 실제로 있으니까 이런 말들이 나오지 않나 싶어요. 모든 것을 아낌없이 준 부모인데 강아지보다 금붕어보다 못하게 생각하는 것, 창고의 폐품처럼 여겨지는 이 시대 속에서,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자식들한테 다 주면 안 돼요. 다 주면 안 돼. 적당히 남겨주고, 적당히 주고 적당히 남기고 있어야 효도받아요. 그래서 어, 나중에 자식들도 고마워하니까 그냥 다 줄 생각하지 말고, 없어요? 없어도 괜찮아요. 그럼 가서 통장 몇 개 만들어 가지고 그냥 아들 뭐 애들 왔을 때 통장 넘기면서 어, 이거 봐라, 이거 봐, 이 통장 개수만 보여주세요. 이렇게 흔들면서 <laughs> 잔고는 보여주지 말고. 그러면 우리 아버지 어머니 뭐 있는가 보다 하고 잘한다니까요. 그 십 년 전 얘기입니다. 일본에 사는 제일 교포들이, 거기도 지금 말하면 요양원이죠. 시설 있는데 갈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한 명도 없어요. 가보면 한국 사람은 없고 다 일본 사람들만 요양원 복지시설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 자녀들, 자식들 얼굴에 먹칠한다고 안 간, 안 가더라는 거예요. 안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우리나라 부모님들의 그런 마음인갑다라는 생각을 들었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지금 내가 살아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요, 부모님의 은혜다. 아멘. 지금 여러분이 여기까지 와서 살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고요, 부모님의 은혜입니다. 부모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옆 사람 보고 인사할까요? 하나님께 효자가 됩시다. 부모님께 효자가 됩시다. 또요, 부모님께 효자가 됩시다. 승근아, 너는 부모님께 효자, 효녀가 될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laughs> 어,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사도 바울은요, 그 현재를 사는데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사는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은 현재를 사는데 과거에 매여서 현재를 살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늘 과거에 어떤 일에 어떤 사람의 어떤 사건에 벗어나지 못해요. 피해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그래서 현실이 피폐해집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현재만 생각하고 살아요. 현재만. 내일은 없어요. 그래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냥 현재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현재를 살지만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순간을 위해 사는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영원을 위해 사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땅의 만족이 아니라 하늘의 만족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이제 뭐 우리 일 여선교회 권사님들은 어, 살아왔던 시기, 시간보다 살아갈 시간이 좀 더 짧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배로 살 수도 있어요. 할렐루야. <laughs> 아, 제가 아까 어떤 권사님 손을 잡고 얘기했는데, 강건하게 장수하세요. 아, 장수하되 강건하면 되잖아요. 강건하면 되는데. 그런데 이제 뭐 우리 이제 아무리 백 세 시대라 할지라도 아마 살아왔던 시기보다 살 시기는 더 짧을 겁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은요, 푯대가 땅에 있지 않았어요. 하늘이 푯대였습니다. 정말 많은 일을 했어요. 열심을 다했어요. 그러나 거기에 안주하지 않았어요. 거기에 꽃을 두지 않았어요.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지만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올 테니 힘 있을 때, 기회 있을 때 열심히 하자. 아니, 누가 선곡을 했는지 몰라도 아무튼 잘하셨네요. 감동이네요. 어두운 밤 시내리니. 예? 다른 이제 기관들은 더 열심히 <laughs> 하셔야 돼요. 맞아요. 우리 권사님들 정말 애쓰고 힘써서 여기까지 왔어요. 은혜로 왔어요. 그러나 이제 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날아가길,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날아가면 안 되고 <laughs> 나아가야 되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 한번 성경 볼까요? 읽어봅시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아멘. 우리의 시민권은 여기 있지 않아요. 하늘에 있습니다. 어, 우리 권사님들도 하늘 소망이 가득 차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의 가슴 속에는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함께하신 예수가 있었어요. 예수가 있었어요. 성령이 계셨어요. 우리 권사님들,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고 매 순간순간 은혜 가운데 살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리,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건축을 잘해야 된다 얘기했어요. 여기 건축은 교회 건축이 아니에요. 성전 건축이 아니라 믿음의 건축이에요. 근데 이 건축은 장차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거기서 세워질 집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세워질 집. 거기서 세워질 집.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에 세워질 집이 있는데 그 집을 지으려면 첫 번째 잘 지은 건물은요, 터 다지기를 잘해야 돼요. 터 다지기. 여기에 삼 장 십 절 한번 볼까요? 삼 장 십 절 읽어봅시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아멘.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터를 닦는 게 중요합니다. 높이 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이 팠냐, 이게 더 중요한데요. 여러분, 터를 이렇게 그 깊이 파지 않으면 이 올라갈 건물이 올라갈 수도 없고 올라가봤자 높이 올라갈 수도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어떤 위험이 있을 때 금방 무너지고 말죠. 그래서 터닦기를 잘해야 돼요. 이따가 얘기했지만 이 터는 누구냐? 우리 구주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또 주님께서 산상수훈에 말씀하신 것 중에 터를 이렇게 터 위에 집을 짓는데 어떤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어떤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데요. 어떤 집이 튼튼하겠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집이 튼튼합니다. 그런데 겉 보기에로는 똑같이 보여요. 그런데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고 지진이 났을 때는요, 모래 위에 세운 집은 금방 무너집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튼튼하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님이 말했던 모래와 반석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오늘 여기 그 터가 뭐냐면 여기 한번 십일 절을 봅시다. 십일 절 읽어볼까요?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아멘. 우리 구원의 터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구원의 터. 달리 말하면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 다른 복음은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진짜 그래요. 여러분이 뭐 다른 사람이 천만금을 준다 할지라도, 빌딩을 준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전의 일이에요. 목사님들이 성지순례를 한 번도 못 갔을 때, 저도 못 갔는데, 어 이제 저는 이제 지방에서 내년에 같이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시골에 있으면 성지순례 더 못 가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그 통일교 문선명 거기에서 성지순례를 보내줬어요. 근데 통일교 문선명이 보내준다면 가겠어요? 안 가죠. 안 갑니다. 그런데 어떤 독지가가 후원해 줄 테니 목사님들, 시골교회 목사님들 훌륭하게 목회하니까 가세요. 그래서 공짜로 보내준 거예요. 공짜로. 그래서 갔어요. 가서 이제 성지순례 가는데, 아, 이 목사님들 그 이제 하면서 피곤할 때, 아, 그때 안마 받으러 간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글쎄 그, 그 안마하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그 여자들 이렇게 한 모습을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가지고는 목사님한테 딱 보여주면서, 목사님 이러면 되냐? 얼마나 이 목사님이 이거, 이거 나중에 이제 한국 가면 다 얘기하니, 하겠다니까 얼마나 빌겠어요. 그러면서 너 우리 통일교로 와라. 문선명이 믿어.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선 글로 넘어갔어요. 글로 넘어갔어요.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아니, 그런 일이 있었다면 솔직하게 교회 앞에, 성도들 앞에 내가 이만저만해서 갔는데 모르고 갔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 정말 잘못했다. 정말 미안하다. 정말 잘못했으니 용서해 주라. 처분을 이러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 어떤 이제까지 쌓아왔던 어떤 인격이나 이런 모든 것들 때문에 그냥 거기서 넘어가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우리의 실수든 연약함이든 아니면 세상에 있는 유혹이든 어떤 걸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목에 칼이 들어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나의 구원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고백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이 이제 정리를 할 만큼 이제 됐어요. 우리 이제 금방 끝날게요. 오늘 여기 중요한 거 뭐냐면, 이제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위에다가 집을 짓는데, 저 천국에서 내 집은 어떤 모습일까? 어떤 어, 공적으로 나는 나타날까? 그 말씀인데, 여기 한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봅시다. 만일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아멘. 불에 타면 더 빛나는 재료가 있어요. 금은 보석이고요. 또 불에 타면 없어질 게 있어요. 나무, 풀, 집 같은 겁니다. 이 재료가 각 사람의 공적이라고 여기 십삼 절에 그러잖아요. 자, 그러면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은 그런 자재로, 그런 재료로 집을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으로 집을 짓는 건데, 보석 같은 믿음은 고난을 통과해야 돼요. 시련을 통과해야 됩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한번 봅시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요즘 금이 귀하잖아요. 금값이 막 금값이잖아요. 금 투자를 하는데. 근데 금이 이게 단련이 돼서 그런 겁니다. 흔한 것은, 평범한 것은요, 값어치가 없어요. 그 고난을 통과하고 시련을 통과할 때 금과 같은, 보석과 같은 귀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믿음 가지고 집을 지으려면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주를 위한 헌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때로는 내 즐거움이나 유익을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버릴 줄 알아야 돼요. 나는 버-, 내가 좋아하는 거 버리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나는 주님을 섬긴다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할 수가 없어요. 내 형편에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신앙을 금 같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자기를 위한 영광을 배설물로 여겼어요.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이 시간이 이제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은 이게 정해지지 않았을 뿐이에요. 우리 다 시한부 인생이에요. 근데 이제 뭐 의사 선생님이 당신은 삼 개월이요, 당신은 육 개월이요 그러면 어, 이제 난 석 달밖에 못 사네, 여섯 달밖에 못 사네. 그렇지만 우리 모두는 다 시한부 인생이잖아요. 영원하지 못해요. 영원하지 못해요. 언젠가 주님이 부르면 떠나야 될 인생들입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게 하신 이유가 있을 거예요. 오늘을 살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우린 성령님한테 물어야 돼요. 그러면서 성령님, 내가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날을 주셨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때로는 내가 하기 싫어요. 내가 내 감정이 속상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나아가야겠죠. 힘들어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하, 계속 영적인 싸움이라 그런 것도 있지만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아서 많이 힘들다고 그래요. 힘들죠. 힘들죠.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우리 신앙생활을 따라합시다. 믿음의 선한 싸움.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은요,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거기서 여러분 싸움하고 있는데 구경하고 있으면 죽어요. 맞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맞서 싸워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불렀어요. 끝까지, 끝까지 주님 붙들고 승리하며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정말 다른 건 몰라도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 기도가 마귀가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능력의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보석으로 공, 이렇게 재료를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렇게 쌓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일 안 해요. 힘든 일 안 해요. 귀찮은 것 안 해요. 하기 싫으면 안 해요. 주의 일을 믿음으로 해야 되는데 기분에 따라, 형편에 따라, 여건에 따라서 하려고 그래요. 좀 하시죠. 아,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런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자기 의로 하면요, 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 봅시다. 여기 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우리 두 말씀만 보고 말씀 마칠게요. 읽어봅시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더라. 아멘. 자, 보세요. 집을 양쪽에 짓고 있는데 이 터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쪽에 지은 사람도 구원은 받아요. 이쪽에 지은 사람도 구원은 받아요. 그러나 믿음으로 집을 짓는 사람은요, 금은 보석처럼 아주 멋진 게 남아요. 그런데 나무, 나무 집, 뭐, 풀로 지은 것은 금방 쉽게 짓죠. 그런데 불이 통과해 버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여러분, 나무로 풀로 집 짓는 게 쉽지, 어? 금이나 보석으로 집 짓는 게 쉽겠어요? 어렵죠. 힘들죠. 더 많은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렇게 지어놓으니까 나중에 이게 불로 싹 지나가는데요, 여기는 남아요. 금은보석이 남아요. 여기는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구원은 받아요. 그런데 부끄럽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가서 이제 마지막 성경 볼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이에요. 어, 눈 뜨세요. 이제 끝났어요. 눈 떠요. 눈 떠. 눈 떠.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겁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에 보면 흰 보호자 심판대는 우리의 구원, 그러니까 천국 가냐 지옥 가냐 이런 심판이라면, 그리스도의 심판대라고 하는 것은 구원은 받는데, 구원은 받는데 하늘나라에 상이 있냐 없냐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우편 강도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어요. 사도 바울이 구원받아서 열심으로 주를 위해서 충성했어요. 하늘나라 갔어요. 둘 다 하늘나라 갔겠죠. 상이 똑같겠어요? 달라요. 다릅니다. 면류관이 있어요. 우리 십자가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개털 모자나 쓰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달라요. 똑같을 수가 없어요. 주를 위한 헌신, 수고, 애씀이 나중에 하나님의 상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보석처럼 인정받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성경에 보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다니엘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전도하는 사람입니다. 전도하는 사람이 하늘의 별처럼. 두 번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되세요. 교회를 흩트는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세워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사명 충성하십시오. 이거 하나님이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겨서 맡긴 거예요. 우리보다 더 잘난 사람 많아요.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맡겨준 거예요. 내 너한테 부탁할게. 여러분, 베드로보다 더 뛰어난 사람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베드로야, 너 내 양떼를 부탁한다. 맡겨준 거예요. 믿으니까. 여러분, 이 주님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만 받으면 천국만 가는 건 그건 정말 너무너무 작게 생각하는 거예요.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과 내게 주신 그 모든 사명을 다 감당하였음에 이제 의로우신 재판장이 나를 위하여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놓으셨으리라. 면류관을 향해서 나아가야죠. 그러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뜻대로 살기 위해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신 사명 감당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데 꼭 기도할 것은요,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가족 구원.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하여, 부모를 위하여, 자식들을 위하여. 우리들의 믿음의 세대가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 일여선교의 믿음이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후대로 이어져야 됩니다. 이어지되 더 풍성하게 에브라임처럼 창대하게 믿음이 흘러가야 됩니다. 그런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요. 같이 한번 주님이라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